조직스토킹의 조롱을 넘어 흔들리지 않는 자신을 위한 마음가짐. 일. 그들은 더 이상 사람이 아니다. 조직스토킹을 경험하는 우리는 종종 가해자들이 인간의 기본적인 공감 능력과 윤리를 잃어버렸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들의 행동은 마치 사람이 아니라 무감각하고 반복적인 기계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실을 아무리 머리로 이해하더라도 막상 그들의 조롱과 비난에 직면하면 본능적으로 사람 대 사람의 감정적 충돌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이때 우리는 불쾌감에 휩싸이고 스스로에게 상처를 받습니다. 이런 불쾌감을 줄이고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까요? 이 본질을 다시 보라. 가해자는 단순한 도구일 뿐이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의 행동은 그들의 자율적인 의지라기보다는 조직적으로 설계된 방식에 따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조차 깊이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사실을 떠올리며 그들의 조롱과 비난을 이렇게 받아들여 보세요. 이건 단순히 소음일 뿐이다. 그들의 말은 감정이 담긴 대화가 아니라 반복적으로 재생되는 소리에 불과합니다. 마치 라디오에서 나오는 광고 음악처럼 그 조롱을 무의미한 배경음으로 치부하세요. 반복적으로 연습하다 보면 이들이 더 이상 당신의 감정을 자극하지 못할 것입니다. 삼. 방어적 감정 대신 관찰자 감정을 가지기. 가해자들의 조롱은 당신의 감정을 흔들고 상처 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때 그들을 정면으로 마주하거나 방어적으로 반응하면 그들의 의도에 말려들 가능성이 큽니다. 대신 이렇게 접근해보세요. 왜 저런 말을 하지? 그들의 의도를 분석하며 관찰자의 시선으로 한 발짝 물러서 보세요. 그들의 조롱은 당신의 내면이 아니라 그들 자신의 한계와 결핍을 드러내는 행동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감정적 거리 두기. 관찰자의 자세를 가지면 감정적 반응 대신 차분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 내 가치는 나만이 정의한다. 그들이 당신의 가치를 깎아내리려는 의도로 내뱉는 조롱에 흔들리지 마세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